자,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함께 또 이제 브리핑을 좀 해야겠죠. 이제 40만원 선 안착 계속해서 좀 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코스피가 이제 2%나 올랐는데, 야, 좀 아쉽게 안 오릅니다. 자, 이게 이유가 왜 그렇냐? 한번 보니까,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2차전지 수출 감소라고 이제 뭐 착시 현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제 최근 2차전지가 수출이 감소한다는 데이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2차전지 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태인데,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2차전지 수출의 감소는 이제 이 국내 생산량에 있어서 한정져 있다. 사실 2차전지를 지금 양극재도 그렇고 지금 뭐 에코프로, 뭐 포스코 싹 다 지금 해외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외 투자랑 생산 확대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다. 이게 팩트예요. 결국 LG엔솔, SK온, 삼성 SDI 이런 애들이 지금 빨리빨리 커야지 밑에 소재, 포스코홀딩스, 뭐 포스코퓨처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 더 나아가서 이제 뭐 이제 배터리 이제 뭐 이제 재생, 재활용 뭐 이런 것도 많이 오를 건데, 사실 지금 뭐 2차전지 산업의 현황을 이 수출 통계로 파악하려다가 보면은 이제 기회를 날린다. 맞잖아요. 보시면은 이 압도적인 2차전지 제조기업의 해외 생산 비중을 보면은 이게 국내 투자랑 이런 뭐 이런 게 잘 안 나와서 그렇지 괜찮다는 거예요. 결국은 해외 직접 투자 동향을 보면은, 근데 좀 우려스러운 게 좀 인재를 좀 뺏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결국은 지금 미국에서도 어떻게든 이제 뭐 바이든 정부가 이기면 한 번 더 팡 가겠지만은, 그거 아시죠? 트럼프가 되면은 2차전지 죽 써버리는 거. <laughs> 아무튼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뭐 대선은 대선일 뿐이고 어차피 2차전지의 수급은 몰래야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수급을 좀 받아보면은 이제 연기금 아직도 쓸어 담아요. 예, 기관들이 절대 2차전지를 작년까지 안 사다가 이번 연도에 왜 살까? 이런 걸 좀 보면은 작년에는 기관들은 돈을 절대 벌지 못했어요. 개인분들 2차전지로 돈 어마어마하게 벌 때 기관들은 손가락 까면서 빨면서 가만히 있었어요. 돈도 못 벌고. 배 아파 뒤집 뻔했죠. 그때 당시에 기관들이 야, 이 병신들아, 너희는 전문가라고 하면서 2차전지 이렇게 오를 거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에코프로 20만원대부터 얘기했어요. 고평가다, 절대 사면 안 된다, 기관들은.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또 하나 또 말할 게, 오늘 아침 신문 보신 분들이 있으실랑가 모르겠는데, 자, 2100억치의 불법 공매도를 한 글로벌적인 아이비들이 적발됐어요. 심지어 우리가 흔히 이름만 봐도 알 수 있는 뭐 일본의 노무라증권도 있고 크레디트 스위스 CS라고 하죠. 이런 애들도 이번에 불법 공매도로 조사를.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기관들을 쫓아서 공매도를 때리고 하는데 이 우리가 이런 족같은 시장에서 지금 거래를 하고 있다는 게 대체 정부는 뭐하냐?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진짜. 현 정부도 그렇고 이전 정부도 그렇고 똑같아요. 보시면은 그나마 지금 이제 과징금을 1,000억대로 때리면서 특히 공매도 시스템 개선하라고 하고 있고, 유럽계 글로벌 투자은행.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다 해외 투자은행들이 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거를 왜 방치시키고 있냐? 여기서 돈 받아 처먹은 거 아니에요, 정치권에서. 이런 생각이 나올 정도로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러니까 진짜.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얘들은 시장 조성자라서 공매도가 지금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흔히 말하는 개새끼들이죠. 이거를 방치한 금감원이든 거래소든 얘들은 개새끼 중에 개새끼고 진짜. 맞잖아요. 이런 아무튼 좀 불리한 상황에서 우리가 거래하고 있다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현실을 더 직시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맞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는 2차전지가 죽을 것 같은 착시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아직 실적 발표가 나지 않았지만은 제대로 확정적인 실적이에요. 제가 말하는 거는. 이번 연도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2차전지는 3년, 2, 3년 뒤에가 반짝할 거는 누가 봐도 기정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포스코는 철강으로 오른 시대는 끝났습니다. 2차전지밖에 없어요. 왜 포스코가 그 알짜 철강을 놔두고 2차전지에 투자를 해서 2차전지에 목을 매는지, 얘들이 바보라서 목을 맬까요? 아닙니다. 미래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유일하게 지금처럼 이런 세상에서 고성장이 유일한 섹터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요, 반도체가 아니라 2차전지예요. 진짜. 정말 여러분들 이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무튼 포스코홀딩스 올해 특히 상반기 끝나고 하반기 시작할 때쯤 한 6월 정도겠죠? 6, 7월 정도? 어마어마하게 오를 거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엄청난 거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자, 아침 9시부터 9시 10분, 딱 10분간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90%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VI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7, 8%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9시부터 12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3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예요. 또 이게 AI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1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좋다, 엄청 짱짱하다. 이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다 한번 더 써놨는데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히 숫자 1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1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